옛날 옛날에 여섯 명의 아기들이 있었는데 그 아기들은 사월 달에 먹방 육총사들이라고 불리어졌다고 한다. 서아라는 아이는 공주님 같은 옷을 입고 쭈업짝짝 맘마를 먹었었고, 혜준이라는 아이는 몰랑몰랑 몰랑이 인형 같은 모습으로 맘마를 냠냠 하였었다. 채은이는 맘소리를 내며 달콤한 먹방의 진수를 보여주었으며, 유주라는 아이는 빵실빵실 손을 흔들며 맘마를 뇸뇸하였다. 다경이는 빵디를 들썩이며 맘마를 요구하였으며, 지안이는 아련한 표정으로 숟가락을 응시하며 맘마를 쩝쩝하였다. 이 아기들은 맘마를 먹어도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복이 떼굴떼굴 굴러오듯이 세상 복스럽게 먹었기에 후세에선 그들을 사월달에 먹방 육총사들이라고 불렀다고 한다.